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 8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부산시 부산진구 부암동 690-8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46층으로 총 762세대 중에서 일반 공급은 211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59A 타입이 14세대, 59B1 타입이 4세대, B2 타입이 8세대, B3 타입이 11세대, B4 타입이 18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74A 타입이 9세대, 74B 타입이 12세대, 84A 타입이 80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이 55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2027년도 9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인허가 과정이라든지 업무 추진 중에 이러한 일정들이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승인된 입주자 모집공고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공고 예정일은 8월 29일자 금요일자로 특별공급은 9월 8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9월 16일 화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모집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택건설지역인 부산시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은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을 보면 부산, 울산, 경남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부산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6개월이 적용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진행되며 추첨제 60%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액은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부산 같은 경우 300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공급 1순위는 청약통장이 6개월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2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이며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